부상으로 인해 오른손이 불구가 된 경우에도 디아오콴 90년대에 태어난 대나무 직조 장인 아름다운 예술 작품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독특한 모양, 고전적인 미적 분위기를 담고 있으며 그에 비해 디자인감이 있습니다. 또한 곡선에 많은 공백이 있습니다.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는 여지가 많습니다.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간단한 이 과정은 상당히 번거롭습니다. 질긴 대나무 스트립, 그것은 그의 손에 있게 되었다. 부드러움과 강성, 전통적인 대나무 직조 기술, 예술 작품으로 만들고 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알아봐.